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That's why I'll make it to the top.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i t y i l m y l a d e a a d t y a l l i t h I'll a d m e d i t e a e e a h I'll i t y h a d d m i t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admit. Yeah, I'll a 믿어 믿어 요게 200입니다. 200선 딱고 요거는 50선이네요. 요놈요 놈이 여기 50선이고요 여기 200선이네요 최근 상승 흐름을 이어가던 이들임이2 0 이병, 0 이병, 2 0 0 이동평균에 맞겨 주점하는 가운데 기술적 매도 신호가 등장, 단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됐다. 네. 이 두림이 중요한 기술적 장성인 200위를 넘어서지 못하는 가운데, 시켄셜 지표가 약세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다고 보 반면 200선을 돌파하면 3,900달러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다 갔다. 가볼까요? 음.

똑같, 똑같다고 봐야 되겠네요, 저랑. 이더리움. 자. 요 놈은, 요렇게 요 구간이고요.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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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 이따 되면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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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 맞죠 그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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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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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야, 이놈너무 이게. 그죠? 39,000달러. 200 입평선을 돌파하면, 3,900달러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어, 내다봤다. 그죠? 그런 얘기죠. 여기죠요 구간이다. 여기 자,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laughs> 이 m g 보 i n g to 여러분. <laughs> 이렇게 o 셔도 이게 유사 패턴을 찾으면 됩니다, 유사 패턴은 비트 대망이 비트코인을, 요, 구간을 찐 골든크로스로 지 보고 있죠. 여기를요. 여기를 찐 골든크로스로 보고 있죠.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서요. 여기가 골든크로스로 해서요, 지금 가야 되는데, 1월 21일, 여기 1월 21일이죠. 1월 21일이고요. 아, 22일이죠. 22일이고요. 그래서 22일 이후로 해서 상승을 줬죠. 상승을 주고요. 그러나 조정을 줬죠. 그래서 여기서 어, 올렸어야 되는데 못 올려준 거죠. 왜 우, 우크라이나 사태 전쟁 때문에 그죠 떨어졌죠? 이게 우리로 소환이 됐죠. 여기에 이렇게 된 거죠. 이렇 왔다 얘기죠 어, 뭐 얘기입니다 원래는 여기가 찐 골드 코러스 구간인데 전쟁으로 인해서 떨어진 거죠. 여기다 그리고요. 여기 이게 여기죠. 비트코인 t c o i 세선는 실제로 돌파한 이유에요 요구가 5600을 장을 받고 떨어졌죠. 그래서, 어, 8분 농선, 7분 농선, 능선, 7분 농선이냐, 8분 농선이냐. 조정주고 갈줄 알았죠. 요 구간이, 예, 진짜로 갈 구간이었죠. 실제로는. 그러나, 그려주지를 못했죠. 못했. 그 당시. 이 시간봉으로 보면요, 뭐죠? 요때, 골든크어서 돌파한 요 시점, 요때가 여기죠, 여기. 장르 요 구간이죠, 여기. 장을 바고요 조정을 주고요. 요 추세, 단기 우상향 추세선 평균선에서 요 주요 지지장 구간이 죠 여기가 여기. 여기 요구간 받고 받더라도 지지받고 가는 걸로 생각했죠. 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특정 금액대, 그러니까 요 금액대 위에서 떨어져서 올려서 떨어져 더라도요 충분히 괜찮죠. 올려서 떨어지더라고요 여기서 여기를 보면 이 정도는 떨어지고요. 떨어지면 올라간다. 이이 영상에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이때 오크사태가 이런 난거 줄때 그래서 여기가 그대로요 요놈이 요 요놈이 요래로 이동, 이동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지부지, 컴 변동성. 여전히 컴 변동성, 변동성을요, 줄 것이냐. 일봉상 추세선을 뚫어주고요, 요 주요 지지상도 뚫어줘서요, 변동성을 끊어버리고, 여기서, 골파를 해서요, 상승을, 랠리를 이어받아서 올라갈 거냐, 라는 게 우리가 주요 관심 포인트였죠. 근데, 예, 요 당시에도 그런 얘기를 드렸죠. 여전히 병동성으로 끊어갈 거냐, 끊고 뚫어서 올라갈 거냐, 이어서 요때 못한 꿈을, 예, 꿈을요, 이어받아서요, 이어받아서 올릴 거냐, 를 관심을 가져 주요하게 들여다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죠. 여전히 지금이 현재 그 위치에 와 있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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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간이, 여기잘 보셔라 했던 이유가 요런 거죠, 요 구간이. 좀 책에 꺼놔 드릴까요? 요 구간. 요 구간. 학습을 되도 여러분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요 구간. 요 구간. 이런 것을 를시 이해를, 공부를 잘 이해가 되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은, 코리인를 위한 어, 멘탈 케어 전문 방송, 고품격 비터 대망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심으로 얘기드립니다. 아 <laughs> 어, 강복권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복권님 어 오랜만이신 것 같은데요. 음, 그래, 하시다, 보시고요. 요거, 요, 요거는, 여러분들, 이래 보시니까, 눈에 잘 들어오죠? 그렇죠? <laughs> 음. 음? 자, 그래서, 어, 이드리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이래 보니까, 우리가 그래도, 참, 그동안 이 선들을 우리가 참잘 꺼왔죠. 잘 맞추고요. 그죠? 이 선들, 우리가 이더를 제가 잘, 우리가 알트를 견인하는 게, 이 알트의 대장은 이더죠. 저두번할 것도 없이요. 근데 좀 그동안 제가 좀, 그래도 이래 선을 꺼놓고 있죠. 결국은 비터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모든 거는 비터다. 비터. 비트. 어, 이 구간을 올려준 똑같습니다. 똑같이 어, 올려줘요. 응, 응. 응. 그리고요. 어, 대체적으로 유사하다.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추정을 하고요. 예측을 할도 비록, 기터 대감이 약간은 좀 비염에 비호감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팩테이크 해야 됩니다. 팩테이크. 우리는 차트쟁이, 차트. 여러분이나, 여러분들이나 제가 차트로 말합니다. 차트로. 이 평선을 가지고도 이렇게 재밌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이거, 비트 대망이 재밌게 얘기하면 많은 건거가 있는지 알수 없잖아요. 근데 얘네들 하는 거, 여기 보면은 비트 대망 얘기한 거 그대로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 우리가 보고 하는 게 오늘, 오늘 여러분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4월 5일 오늘 뜻인데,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 봤습니다. 이거. 근데 우리는 이미 얘기 다 하는 얘기들이잖아요. 그죠? 이제서야 이평선, 제가 어젯긴가 아래긴가, 이평선을 가지고요, 골든크로스 얘기하는 놈이 아무도 없었는데, 오늘 온 놈이 듣고 그랬는지, 이제 이평선을 들이밀고 있네, 그죠? 아직까지도 골든크로스 얘기하는 놈이 없는데, 하나, 둘, 지안군데 그죠? 이, 이드륨이었나? 무였나? 골든크로스 구간. 은제 언저리. 골든크로스는 얘기는 없었고, 200선이 우저쩍 얘기 나왔죠? 그렇죠? 자. 음. 그렇죠. 어, 이더리움 단기 목표가 3,481달러 빵 가봅시다. 어, 아, 단기의 목표가, 아, 이거는 또 이제 아까보다 좀낮네요 얘는 2 0일 2평선에 맞게 있더렴. 해놓고, 3,900달러 상승. 3 5 0 0달러를 넘어서지 못하는 가운데 됐죠. 3,881달. 한번 <laughs> 가보자. <laughs> 아, 재밌다. 3,500달, 러 단기 목표. 이거는 좀. 이거를 단기 목표라고 봐야 되는 <laughs> 이 목표 여기 여기란 얘기인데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맞죠 여기도뭐 올리면 여기 단기 목 단기 목표니까 여기를 어, 뚫어주는 게 목표 맞죠 여기가 여기가 지금 여기를 못 뚫어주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 말은 맞습니다. 말은 맞다. 비트를 따지면 이런 거죠. 여기죠, 요 구간. 요 구간을 들어주는 것 같은 거죠. 이 얘기랑 같습니다. 요, 요, 요 구간, 요 구간을 제가 꺼놨는데요. 같은, 같은 말입니다. <laughs>